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원스쿨랩 최서아쌤입니다. 여러분 삼월입니다. 삼월에 일 차 시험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서 들어오십시오. 삼월 십육일 시험은 토요일에 있습니다. 놓치지 마시고요. 일요일 아니에요. 토요일에 있으니까 잘 보시고 어, 시험장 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준비되어져 있는 거 collocation 그리고 또 문법 그리고 또 어휘 문제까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일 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게 attribute its success라는 포인트가 들어가고 to라는 게 같이 들어가 있죠. 우리가 보통 attribute A to B라고 들어가게 되면 A를 뭐 B의 덕택으로 돌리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많이 합니다. 즉, 그 성공을 새로운 광고 캠페인의 덕으로 돌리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사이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합한 부사를 골라라는 문제가 되겠죠. seldom은 거의 뭐뭐 않는이라고 해석되어지는 빈도부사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 들어갔을 때 해석상 적절하지 않고 to도 우리가 too to 용법이다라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일단은 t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있는 것도 아니죠. 그리고 too to 용법이라고 할 때는 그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또 와줘야 되는데 지금 전치사 to니까 아니에요. 이상하죠. Regretfully라고 들어가면 뭐 유감스럽게라고 해석되는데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어울리지 않습니다. 그러니 그 성공은 어, 주로 새로운 광고 캠페인 덕택이다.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. 가장 어울리는 거는 B번입니다. 이 번. 자, 이거는 최근 기출에 비슷한 유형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. 지금 뒤에 items라는 명사 그리고 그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될 수 있는 분사 형태로 priced라는 단어 들어가 있고 그 형용사를 다시 수식해주는 부사로 어, 관부형명, 소부형명 그리고 그냥 부형명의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거죠. Shortly라는 건 미래 시제랑 어울림이 좋다라는 거, 뭐 strictly는 뭐 엄격하게 뭔가를 금지하다 이런 거랑 어울림이 좋잖아요. collocation 포인트니까요. 자, competitively가 딱 들어가서 경쟁적으로, 그러니까 competitively 하게 가격이 측정된 아이템을 제공하다. 정답 A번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출 포인트로 나왔어요. 이월 삼 차 시험입니다. 그리고 삼 번 들어갈게요. B하고 전부 다 피피 형태로 들어가 있죠. by라고 들어갑니다. Their unique and outstanding designs라고 해서 그들의 독특하고 outstanding 뛰어난 디자인에 의해 뭐뭐 되다에 가장 적합한 걸 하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여러분 그냥 숙어의 느낌으로 하나 기억해 주시면 제일 좋겠고요. 독특하고 눈에 띄는 디자인이 단서가 되어서 구별되다라고 이어지는 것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Conduct이라고 들어가는 친구는 보통 뭐 설문조사를 시행하다, 뭐 인터뷰를 시행하다 이럴 때 굉장히 많이 쓰죠. Launch는 신상품을 출시하다 이럴 때 많이 쓰는 거고 consult는 상담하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사 번.
Renovative, occupied, alternative 그리고 articulate라고 들어가 있어요. 음, 모르는 뜻 있으십니까, 여러분? alternative는 토익이 진짜 좋아하는 단어죠. 형용사로 대안의 대체의도 되고 아니면 대안 대체라는 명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더욱 많이 물어봅니다. D번에 들어가 있는 articulate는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형용사로 들어가게 된다면 뭔가 분명한 또렷한, 근데 말이 또렷한 이런 느낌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. 수식받는 게 date라는 명사로 들어가 있죠. 아, 그러니 뭐뭐한 데이트로 스케줄 되어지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네요. renovative 라던가 차지되어진 날짜는 이상하고 articulate 형용사로 갈 때 말 따위가 분명한 또렷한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데이트를 수식하는 것도 어색합니다. 아, 그러니 대안 날짜라고 들어가는 거 C번 정답 골라주시면 되겠고요. 정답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어예요. 자, 그 다음 travel, forward, reflect, charge라는 단어 들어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건 inquiries, 얘랑 어울리는 동사를 찾아주시면 돼요. 제품 관련 어떤 질문, 문의, 문의라고 해석해 주시면 제일 편하신데 얘를 뭐 하다라는 동사를 찾아주시는 거죠. to라는 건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판매 부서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. 근데 에이비씨디 봤을 때 이 forward가 참 동사처럼 안 생겨 먹었죠? 그래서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forward는 우리 뭐 전송하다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. 그쪽으로 보내다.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문의를 보내다라고 할 때는 forward랑 inquiries의 어, collocation이 굉장히 끈끈합니다. 같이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이제 어, 본격적으로 문법 문제 풀어보시도록 하죠. 이천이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until이랑 by의 정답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았다라는 걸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고 until은 똑같이 언제 언제까지라고 해석하지만 지속성의 성격을 가지는 특징이죠. 그리고 by도 까지의 성격이 해석이 있지만 이 친구는 일회성의 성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쭉 지속되는 것이냐 아니면 한 번에 끝나는 것이냐를 구분하면서 정답을 도출해야 되는 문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대거 출제됐었고 그 기조가 연결될 수 있습니다. within이라고 들어가는 건 보통 뒤에 기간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거리가 들어가죠. 그래서 어떤 기간 이내에 아니면 어떤 거리 이내라는 뜻으로 많이 쓰고 now that은 부사절의 접속사입니다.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랑 동일하게 해석되어 줄 수 있는 친구. 뒤에 five business days라고 해서 오 영업일이라는 기간 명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D번은 먼저 버려주시고 A번이랑 B번도 시점이랑 어울리죠. 그러니까 시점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. 내일까지, 다음 주 월요일까지라고 점을 딱 찍을 수 있는 거는 시점이 되는 거고 오 영업일이라는 건 시간의 덩어리가 느껴지게 되는 거죠. 정답은 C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기간이니 시점이니 이런 게 좀 헷갈린다. 그럼 해석해 보시더라도 전치사라는 포인트 잡으시면서 정답 나올 수는 있겠죠. 모든 teaching contracts at the university must be signed. 모든 이 계약서는 서명되어져야 한다. 그리고 돌려줘야 한다. 누구한테? 학장 오피스에 오 영업일 이내에. 자, 이 번 넘어가도록 하시죠. Somebody, another, anyone, 그리고 whoever입니다.
여러분, 이거는요. A랑 B랑 C는 접착제의 냄새가 전혀 없어요. 근데 whoever이라고 들어가는 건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복합관계사라고 이야기하죠. 구체적으로는 복합관계 대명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친구도 이월 삼 차에 제가 어, 정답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이월 이 차에서도 보였습니다. 그러니 지금 요즘 시험이 좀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라서 이 복합관계사 포인트도 하나 가져가시면 좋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whoever이 정말 자주 나오고 있는데요. 하나만 기억하세요. 이 친구는 주어가 없이 불완전한 문장을 이끈다라는 걸 딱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접속사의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주어 없이 동사로 시작하는 거 동사 하나와 뒤에 보면 will have to라고 해서 동사가 또 나왔죠. 아, 이렇게 동사 두 개를 연결해주는 접착제 역할도 하면서 지가 주어를 꿀꺽 삼키고 있기 때문에 뒤에 동사로 시작하는 불완전한 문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친구 D번이 정답이구나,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나머지는 접조, 접착의 그 포인트가 전혀 없어요. 자, 이 컨설턴트 포지션에 그 등록을 하는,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. Go through a group interview process. 그룹 인터뷰 프로세스를 go through 하셔야 한다. 정답은 D번입니다. 그리고 삼 번 considers, enables, intends, 그리고 encourages. 여러분, 이거 잘 기억하세요. 이것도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의 기출 트렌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만 해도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멸종됐다. 거의 안 나옵니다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정말 요즘 안 보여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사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to부정사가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, 여러분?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특히 지금 보시면은 encourage 이런 단어 있죠? 이 친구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 쓴다. 이런 오형식의 그 특수 단어들이 있어요. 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 쓰는 걸 너무 좋아하는 애야. 이 포인트로 이월에 정답으로 나왔거든요. allow도 기억나고 또 다른 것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눈여겨봐 주셔야 돼요. consider는 대표적으로 목적어 자리에다가 ing 쓴다. 이런 것도 좀 들어본 적 있으실까요? 그리고 이 enable 같은 경우도 우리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 to부정사 쓰는 거 되게 좋아하죠. intend는 intend to랑 어울림이 좋습니다. 그래서 동사의 의미만 보고 문제를 푸시는 게 아니라 이 동사랑 어울림이 어떻게 좋은지, 얘는 뒤에다가 바로 to부정사를 가지고 오는 걸 좋아하니까 정답 이어지는 거거든요. 얘는 뭐 동명사랑 이어지는 거고, 그래서 이런 to부정사와 동명사에서 암기해야 되는 파트까지도 여러분들 조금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 번입니다. Among, beside, into, within. 전치사 문제 들어가 있죠. among을 딱 봤을 때 뒤에다가 복수명사가 온다라는 특징 잘 기억해 주시고 beside는 어디 어디 옆에, 그리고 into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보통 put A into B 이런 느낌의 어, 단어로 많이 나오죠. within은 아까 보신 거 기간이라든가 거리랑 어울림이 좋습니다. 복수명사도 들어가 있고 해석을 해보시더라도 이 온라인 message board는 고안되어졌다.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의사소통을 누구 사이에? 우리 직원들 사이에. 너무 좋으니까 A번 정답 들어가도록 합니다. 자, 이제 어휘 문제 풀어보실게요. 두 문제 남았습니다. A번은 악화시키다, 뭔가 더 안 좋게 만들다라는 뜻이고 B번은 수용하다라는 뜻이죠. C번은 아까 제일 처음 collocation 설명드리면서 나왔던 거예요. A를 B의 덕분으로 보다, A를 B의 탓으로 보다. 그리고 사 번, D번에 들어가 있는 alleviate는 완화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A, B, C, D 딱 봤을 때 이 친구들의 뜻이 안 떠오르신다면 어휘에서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정답을 못 맞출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. 단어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장 들어가시고요. 자, 기사는 보여줍니다. 뭐를? 목적어 자리 쫙 that절로 이어집니다. Workers can 뭐뭐뭐 stress. 아, 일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뭐뭐 할 수 있대. 그리고 등위 접속사죠. Increase productivity. and라는 건 순접이에요. 앞에 있는 내용이랑 뒤에 있는 내용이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. 역접이 아니고 순접. 뒤에가 지금 increase productivity라고 해서 생산성을 증가시킨다라는 긍정적 내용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완화시켜줘야 되겠죠. 스트레스를 악화하거나 수용하거나 스트레스를 누구의 뭐 탓으로 돌리다 이건 아니잖아요. 정답 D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인 해석도 중요하고 이런 등위 접속사의 역할도 눈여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 육 번입니다. Monitored, offered, authorized, 그리고 collected라는 어휘 문제로 들어가 있죠. 자, 우리 비밀번호는 will be supplied only to those administration workers. 오직 이 일하는 사람에게만 공급되어질 거다. 그러니까 비밀번호는 이 worker들에게만 제공되어질 거다. 근데 그 워커가 어떤 워커라면 직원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하는 걸 뭐뭐뭐 하는 행정 직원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. 직원의 데이터베이스, 그 직원의 어떤 정보를 업데이트할 권한이 있는 사람에게만 비밀번호가 어, supplied 되는 게 맞겠죠. 정답 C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, 삼월 일 차 시험 이월부터 해서 뭐 일월부터 해서 이월까지 이천이십사 년도의 트렌드와 또 작년의 트렌드까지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가져가셔서 어, 좋은 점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